에, 그 그날에 그때란 말이 우리말 같으면 반드시 앞에서, 앞에서 뭐 이야기를 해오다가 그걸 받아서 그날에 이래 되는데, 히브리어의 하욤은 전혀 아닌 수가 많아요. 앞에서 뭐 말하던 그때 그 말도 있, 혹 있지만은 대체로 고유의 그날, 하나님이 정하신 어떤 그 날에 또 어떤 그 날에 하욤 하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우리말식으로 그냥 어, 봤다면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전혀 다른, 다른 때인데, 바로 일 절에서 그날에 한 거하고 바로 오 절에서 그날에 하면 우리는 같은 걸로 봐요. 까딱하면은 우리말식으로 보면. 그런데 히브리어인 경우에는 아닌 거예요. 전혀 딴, 딴 날이야. 이런 거는 예언서 같은 거 볼 때 아주 조심해서 예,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방금 그 역, 어, 김명기 목사 말씀하신 대로 어, <clears throat> 법궤가 실제로 어느 때쯤 어, 사라졌느냐. 만약에 <clears throat> 법궤가 어, 있었다고 하면은 바빌론 포로 잡혀 갈 때까지 거기에도 어떤 언급이 있어야 되는데, 누구든지 간에 성경이 기록한 역사서를 기록한 누군가가 언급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저는 그 <clears throat> 에, 역대기 기자의 그 기록은 좀 신빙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열왕기 기록보다는 어, 좀 신빙성이 떨어진다. 어, 그런 게 너무 많이 보여. 여러, 여러 군데가. 그렇다고 뭐, 어, 뭐 안 믿겠다 이런 건 아니고, 그 안에 있는 교훈이나 이런 걸 우리가 어, 받아들일 수 있지만은, 어, 기록은 문자대로 다 그걸 믿어야 하느냐 할 때는요, 상당히 의문점을 많이 남긴다는 거예요.
아까 목사님께서 그 제기하신 이야기 가운데 요시야 왕 때 그 법궤를 매지 말고 하는 부분을 그 질문을 저 올리셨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 적어도 요시야 왕 때까지 법궤가 존재했다는 것을 전제해야 그 내용이
그러니까 있긴 있는데 저 이야기는 짝퉁이라는 거죠. 돌판밖에 없는, 네, 돌판밖에 없는.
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는 메고 다니다 뭐 잊어버렸구나, 이 자식들이 말이야. 다시 메고 다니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인식했는데 사실은 에, 진품, 항아리도 있고 쌍난 지팡이도 있고 돌판이 다 있는 건 오리지널은 며느리 가져가 버렸고 짝퉁만 가지고 있었다고 이제 봐야 된다는 거 아니냐. 그것도 뭐 그런 학설이 있는 것 보니까.
근데 앞서서 앞서서 민수기라든지 이런 데 이제 성경을 보면 아, 법, 그 쌍난 지팡이나 이런 걸 법궤 안에 넣었다고 되지 않고 법궤 앞에 놓았다라고 표현이 돼 있거든요.
음. 음. 음.
돼 있어서 그 전에 목사님께서 한번 그런 그 지적을 하시던 것 같습니다.
음.
히브리서에서 나오는 그 법궤 안에 세 가지 있었다는 표현은 이게 과연 그 본래 구약 성경 표현과 봤을 때 옳은 거냐 하는 쪽으로 한번 제기하셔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걸 아까 얘기한 대로 왜 그래, 에, 돌판 위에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 말 왜 쓰냐고. 돌판이 있더라 그러면 될 것 같다가 <laughs> 돌판 위에 아무것도 없다는 말을 쓰니까 이제 에, 뭐 있을 줄 기대했는데 없었다고 쓴 것 같거든, 그 얘기가. 그리고 이제 요시야는 제발 밀고 대지 마라 그냥 이런 말을 또 할 때 뭔가 그 이상이 생긴 거예요, 고장이. 그리고 그 뒤에 바벨론 포로 잡혀 가든지, 아니 금그릇 은그릇 다 가면서 그걸 안 가져가려고? 또 가져오려면 그걸 가져왔어야지. 그래서 이거는 뭐, 어, 이거는 저 말고도 좀 유대인들에게나 좀 알아볼 수 있으면 알아봐요.
그 일관성에 대해 그러면 의문이 조금 드는 게 있는데, 그 벳세메스로 가지고 왔을 때는 법궤 안을 보려고 하다가 그 오만 원 관로 돼 있지만 칠십 명이 죽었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예, 예.
그런데 요시야 왕 때 그러면 열어봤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에 뭐가 듣는지를 확인했다는 것은.
음.
근데 그때는 아무런 사고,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그런 앞에 있는 내용하고 법궤를 다루는 데 있어서 일관성을 가지고 본다면 문제가 되고 짝퉁이라면 문제가 없고 그런 건가요?
음. 음.
<laughs>
진품 열어보면 안 되고. <laughs>
신품은 죽었는데 짝퉁이라 괜찮은 겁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만나가요.
예.
만나가 그 오랜 세월 지나는 동안에 계속해서 부패하지 않고 그냥 존재하고 있었을까?
음. 아니, 만나를 내가 찾는 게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맞췄다.
아, 아.
<laughs>
그리고 또 쌍, 쌍난 지팡이도 쌍난 지팡이도 그게 그냥 썩어버리지 계속 그게 있, 있, 있었을까?
음.
그것도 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요.
보라, 새로운 학설이도다.
김민영 목사님 이야기 금방
예. 어, 하여튼 뭐, <clears throat> 어, 지금 그래요. 나는 돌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기록된 내용이 중요한 거, 그렇죠? 그럼 돌에 새로 쓰면 돼. 뭐 그걸 뭐 꼭 하나님이 깎아 지 해줬다 뭐 그, 그, 내가 그도 돌은 돌이야 똑같이. 그렇죠? 그래서 그 우리 같으면은 그 기록된 내용이 중요한 것이지 그 돌판이 뭐 예, 진품이냐 가짜냐 이런 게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사실은요.
우리는 성경에 있는데 뭐 그 내용이 돌판에 있는 내용이. 근데 유대인들은 그게 그렇지 않은가 봐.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떻든 자기들이 뭐 제삼 성전인가 어, 짓고 여리, 여리고에 나 이번에 보지는 못했는데 그 제삼 성전의 모델을 거의 뭐 솔로몬 성전 비슷하게 이렇게 지었다는 말을 제가 들었는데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김종철인가? 오늘의 그 영화 감독 있죠. 근데 거기다가 이제 <clears throat> 그걸 왜 짓냐면은 제삼 성전 시대에 제사장들을 훈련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성전과 성소, 지성소가 정확하게 해야 거기서 레위인들을 훈련시켰다. 그러니까 유대인 신학교인 거예요, 사실은요. 그 위에서 이제 그 성전을 모델을 갖다가 짓는다 하고 이제 영국에다가 그 제사장의 죄는 아무 죄를 가지고는 씻어지지 않고 다른 틀이 하나 섞이지 않고 완전 붉은 암송아지 재를 태운 재로서만 어, 깨끗해진다. 그래서 영국에다가 유전공학적으로 다른, 다른 색깔이 하나도 없는 완전 붉은 암송아지를 뭐 주문했다 뭐 그런 건 내가 들었어요. 하도 시, 시덥지 않아서 뭐 그 자료 출처가 내가 보관도 하나 내버렸는데, 자기들 어떻든 그저 어, 성전을 세운다는 거죠. 예루살렘에다가. 근데 그걸 세우려고 하면은 어, 지금 현재 예루살렘의 그 황금돔 사원은 뜯던 거 뜯어내야 돼, 그렇죠? 그런 거는 우리가 앞으로 어, 좀 어, 주목해야 될 그런 어, 문제가 되지만은 그 외의 거는 뭐 글쎄 뭐 법계가 나는 그 그레이엄 행콕이라는 사람이 말한 어, 그 아직, 아직은 뭐 열어보지 않았지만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딴 데는 아무 없으니까 그게 누가 삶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어, 아니면 그게 뭐 그 녹쓰는 것도 아니고 돌판이라는 게 그 불과 몇천 년밖에 안 돼 그 돌을 그냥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누가 일부러 깨서 뭐 가루를 만들지도 않았을 것이고 어디 있어야 되거든요, 저게. 그래서 그런 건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어, 또 연구를 합시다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예언서, 우리 복음주의 개혁주의는 꼭 그 예언서 중에서 맨 그저 예수님께 관계된 요것만 보고 말하잖아요, 전부 다. 딴 건 그냥 예수를 무시해버리고, 또 어떤 성경 구절의 명령도 구원하고 상관없으면 예수를 또 무시해버리고, 거의 꼭 구원파 같이 예, 그렇게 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그 우리에게 해당되는 거든 또 유대인에게 해당되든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그 예언서 자체를 통전적으로 원만하게 예, 이해하는 쪽으로 공부를 하자, 그런 생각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점심 때까지 우리가 조금 그래도 여유가 좀 생겼는데, 에, 자유 시간을 드릴 테니까 또 서로 교제를 못했으니까요. 또 어, 대화도 하고 교제도 하고 또 어, 자유, 자유롭게 한 한 시간 있다가 식사한 후에 에, 헤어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식사는 준비가 되어 가는 것 같고요.
목사님, 그 예언서 공부하기 전에 조금 주의해야 될 사항이나 아니면 조금 눈여겨봐야 될 부분들이 어떤 그 포괄적으로 봤을 때 있지 않겠나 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한 가지 제가 이제 좀 질문하고 싶은 것은 그 예언서에 보면 분명히 시제는 과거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이것을 예언으로 봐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예, 그런 부분들에 관하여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우리가 그 예언서를 보다가 시제가 과거라서 이거는 뭐 전혀 예언과 상관없는 것처럼 오해하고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 좀 몇 가지 좀 짚어주시면 도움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음. 저는 뭐 아직 준비한 건 없고요. 그, 김 목사님 준비했으면 이야기해봐요.
아, 제가 말씀드린 거 이외에는 없어요.
마, 마이크 갖고 와요. 마이크. 가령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그 예수님 예언에 대한 내용이 확실한데, 그런데 거기 보면 전부 과거형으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구약의 많은 예언들 중에 실제로는 하나님이 하셔서 당연히 이루어질 일들은 오히려 예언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시제를 과거로 쓰는 경우들이 꽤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예, 많지는 않지만 혹 있죠. 예, 예.
예, 그런 걸 좀 참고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너 죽었어 그러죠. 너 오늘 죽었다. <laughs> 오늘 다 안 갔는데 해가 안 분명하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에, 그 너무 확실해서 어, 마치 과거처럼 그, 그렇게 표현된 게 있다는 거죠. 그 예언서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 그리고 또 예언이 미래를 예언, 실제로 미래를 말한 게 있어서 예언이라고 하긴 하나, 예언자의 기본 정신은 그 시대를 책망하는 그게 기본이죠. 그 시대를 책망하는 그런 거죠. 다만 이제 <clears throat> 그 시대에 이사야로부터 시작해서 다 그 시대에는 아무 희망이 없다는 거죠. 희망. 그 시대는 기, 기대하는 건 희망이 없다. 해가지고 이제 메시아가 와야 뭐, 어, 내다볼 수 있다. 저는요, 지금 현재 이 기독교가 회복 가능한 기독교일까? 아니면 이 길로 사양길로 가는 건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중세, 중세에 썩어 빠진 그 가톨릭 시대 같으면은 어, 종교개혁이라는 걸로 해서 뭐 일말의 희망이 좀 기대했었는데, 개혁된 교회가 또 이렇게 이, 이 가면은, 또 제가 지난 뭐 육 년 동안 <clears throat> 싸운 게 거짓 방언하고 싸움을 해왔는데, 그래서 뭐 몇몇 사람이 돌아온 건 확실해요. 하지만은 대세가 우리가 아, 돌이킬 수, 이 거짓 방언에서 현대 교회를 건져낼 수 있을 것인가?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방금 이, 이 오늘 만든 파일 끝에 이 방언 문제를 내가 하도 어, 그동안에 뭐 다른 분들도 다른 우리 강사님들도 어, <clears throat> 고군분투하며 싸웠는지 모르지만은 저는 지금도 진행형이거든요, 싸움이. 저보고 지금 어, 유월 오일 날 총회에서 나보고 올라와 보래요. 그, 그 유월 오일 날 지금 서울에 가봐야 되죠, 지금. 수요일인데. 그 주요 문제는 방언 문제야. 뭐 저는 한치 의심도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총회에서는 그걸 포기하기가 너무 아쉬운지 들어보겠다는 거죠, 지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일반 성도들은 대체로 어렵지 않게 벗어나요. 목회자인 경우에는 자기 해놓은 말이 있는 거예요, 교회 앞에. 그러니까 그걸 어, 아니다 싶어도 어, 선뜻 나서서 내가 방언에 대해서 지난번에 우리 성도들이 잘못 말했습니다, 이렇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어, <clears throat> 예, 우리가 뭐 어떻든 뭐 되든 안 되든 우리 최선 다 해, 하기는 해야지만은 희망으로 볼 때 어떻게 회복 가능할까요?
어느 시대나 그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은 어, 주류 그리고 이렇게 대중성을 확보하면은 반드시 그 이후에는 어, 변질되고 타락되고, 그래서 이제 소수의 창조적인 사람들이 남고 또 그런 소수의 창조적인 소수에 의해서 또 대중화되고 이런 역사가 반복되어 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면서 오늘 이 시대에도 어, 그런 역사의 과정 속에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전에 제가 언제 그 한 번은 어, 연세대 그 선교학 교수님의 강의를 한 적이
음. 그 마이크 좀. <clears throat>
아, 그 교수님, 선교학 교수가 한국 교회는 더 썩고 더 무너져야 된다. 그래야 거기서 새로운 살이 돋아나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수 있다. 이런, 예, 이런 얘기를 하는 걸, 강의를 하는 걸 들었거든요. 제가 볼 때 예, 한국 교회가 이제 이렇게 타락하고 변질된 그런 모습 속에서도 어, 하나님이 남겨주신 그 바람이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 그 땅에 그루터기가 있지 않을까, 그런 소수의 창조적인 사람들에 의해서 또 신앙의 면면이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laughs> 하고, 예수님 말씀에 의하면은 어, 내가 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운다. 그 교회는 절대로 음부의 권세가 무너지지, 예, 어, 무너지게 하지 못한다. 그 말씀을 또 저는 마음에 새기고, 예, 그런 세상이 이렇게 어지럽다 할지라도 어, 우리 소수라도 우리가 신앙을 지켜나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예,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또 새로운 부흥의 역사가 <laughs> 어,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오메가 포인트로 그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 요즘은 이제 권위가 안 통하는 시대야. 권위, 권위가. 그리고 교단은 통제 불능으로 삼백사십칠 개 교단인가 이렇게 에, 그렇게 쪼아리가 나. 큰 그 무슨 어떤 이변이 있지 않고는 어, 대세가 어, 바뀌는 어떤 그런 식으로 교회 회복이라는 거는 어렵지 않겠나. 젊은 분들은 죄송합니다만은 어, 저는 볼 때 지금도 <clears throat> 뭐 결혼을 안 하고 아기를 안 놓고 임신도 안 하고 양육도 보육도 안 하고 하나, 하나님 둘 나면 왕자병 공주 환자가 돼버리고 어, 이렇게 편안한 것만 찾는 세대가 미래 교회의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어떤 그런 조짐이 안 보이고, 우리 교단에서 그래 크지도 않은 교단이 뭐 한 해 사만 명씩 줄면은 그게 무슨 희망이, 예, 옛날에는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공산주의에 의해 가서 초토화됐던 교회는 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돼요. 교회가 살아나. 힘차게 그것도. 어, 그런데 자본주의에 함몰된 돈이 이 하나님 자리에 대체돼 버린 그런 교회는 살아나지 않아요. 영원히 잠들어 버린 것 같아요. 영원히 잠들면 죽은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중국 교회나 러시아 교회를 염려할 게 아니라 오늘 자본주의에 함몰된 이 한국 교회가 이게 문제다. 미국 교회하고 어, 이런 걸 참 우리가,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도 지금 한, 한 분 오셨는데, 에, 그건 어떤 것 같아요? 전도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안 돼요? 어, 한국에서는 뭐 목사들 추태나 교회의 그 부정적인 그런 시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안티들이요, 우리보다 배나 열심이라. 그래서 밤잠도 안 자는 것 같아, 안티 크리스찬들이요. 근데 이단은 설치고 안티들은 그렇게 막 아주 발악을 하다시피 하고 교회는 계속 추태를 부리고 성경 안 가르치고 못 가르치고 이러니 여기에 무슨 우리의 이 미미한 이런 일들이, 예, 여기도 또 자꾸 인원이 줄어들고 하는 걸 볼 때 포럼도 이번 조금 그 숫자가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조금 조금 줄다가 이제 나중에 없어지는 건 보나 범사가. 성경강좌 참여하는 사람도 줄고 있고 포럼도 줄어들고 있고, 어, 한편은 우리가 좀 무식하게 할 때는 많이 왔어요, 사람들이요. 강사들이 너무 공부를 많이 하더니 사람들이 안 모이는 거라 또 이것도 너무 어려운가 봐. 그냥 성경 읽기만 할 때는 사람들이 구름같이 모여오더니 설명하니까 다 도망가 버려요. 내가 우리 강사를 보고 너희도 갈래? <laughs> 너희도 가려느냐? 아, 그 이상하게요. 실, 옛날보다 수준이 많이 다듬어졌는데도 사람들은 어, 점점 줄어들고, 아니면 배가 불러졌던지. 그래서 어, 뭐 대안이 딱히 있는 거 아니지만 우리가 희망이, 희망이 좀 있는가? 나는 어떤 희망이 없는 희망을 만들어내야 된다 하는데, 에, 아니면 또 내가 너무 어, 지리산이라는 곳에 에, 치우쳐 있어 그런가? 어, 대전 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지금 어쩌나 지금 사람들이 접근하기가 너무 멀다. 별 생각을 다 해봅니다. 어, 나는 그래 나 딴에는 그래도 그래도 한 사십 년간 한눈 안 팔고 어, 그 제법 정리를, 정리를 했는데 이것을 내가 무덤을 가져가 버리고 또 뭐 흐지부지 된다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모르겠어요. 이제 변질돼 가지고 그 발효돼 가지고 번질돼 가지고 김치가 오래 가거든, 묵은지가. 그것처럼 어, 러시아 정교회나 뭐 희랍 정교회가 완전히 썩어 부패한 건데도 그래 오래 가거든 그게. 예. 기독교도 그래 이상하게 변질되고 발효돼 가지고 오래 가는 갈란지. 그것도 안 되는 게 애를 안 낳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라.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이것저것 염려하다 보니까 가뜩, 가뜩이나 이제 나이가 드니까 잠이 줄어드는데 자다 한번 깨면 또 다시 잠 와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래저래 뒤척하다가 어, 해결도 하나도 안 보이고, 어, 그래서 이제 뭐 희망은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처럼이라도 어, 포럼에서 난제도 다루고 유익한 걸 영상물로 만들어서 우리가 직접 가서 해봐야 누구 우리 얘기 잘 안 들어줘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해서 온 세상에 뿌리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이걸 어, <clears throat> 영어로, 어, 불어로, 중국어로, 스페인어로, 인도네시아 언어는 지금 되었으니까, 되고 있으니까 어, <clears throat> 세계 굴지의 언어들 한 오륙 개국 정도로 언어로 어, 자막 달기를 하고 어, 통역 번역을 해서 어, 이 사역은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우리나라 사람도 배불러서 안 믿지만은 중국에서는 지금도 계속 에코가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 중에서 어, <clears throat> 너무 충격입니다 하면서 어, 그런 희망을 좀 보이네. 한국은 참 희망이 안 보여요. 한국 교회가. 음, 네.
그 아까 전에 잠깐 말씀을 하셔서 예언서 저희들이 조금 정리해 올 때 한두 가지 좀 말씀드리면 좋을 듯 합니다. 그 하나는 딴 게 아니고 그 늘 말씀하시던 내용이기는 하지만 저희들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던 내용들을 그 교회에 접목하거나 적용해서 설명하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먼저 잘 살피는 것들 좀 주의해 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것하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 초림 때 있을 일하고 그 예수님 재림 때 있을 일하고 좀 명확히 구분해서 좀 봐야지 그 오해 없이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시점에 대해서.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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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어차피 예언이라는 것이 애매하고 모호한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이 신약에 가서 어떻게 성취되고 이루어져서 명확하게 되는지, 그 앞에 있는 책은 그 책만 가지고는 명료하지 못한 게 꽤 많으니까 앞에 책을 배경으로 하되 뒤책 가지고 그 예언의 내용을 좀 더 명료하게 하는 부분들까지 같이 좀 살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 몇 가지 좀 말씀을 그렇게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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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 내 생각에는 뭐 <clears throat> 예언서도 막상 꺼내놓으면 이야기거리가 상당히 많을 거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역사서보다 더 많을 수 있어요. 어려운 문제들이. 그런 것을 우리가 뭐 우리처럼 비전문가가 여기서 할 게 아니라 사실은 신학교 같은 데서 제대로 된 학자가 있었는데, 나는 볼 때 그런 학자들이 난제 자체를 별로 이렇게 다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책이 한국 목회자가 쓴 성경 난제 해설 책이 한두 권 있더라고 보니까, 또 하나는 이제 외국에서 번역해 온 건데 우리가 다 짚, 짚은 이런 것도 몇 개 나오긴 나오지만은 별 것도 아닌 걸 가지고 막 이렇게 한 게 많고 그래요. 우리는 실제적으로 어, <clears throat> 대하 설교를 하면서 이것을 어, 다루지 않으면 그 개인으로 어려운 문제 이런 걸 우리가 다루는 편인데, 에, 이 다음 시간에 이제 역사서, 어, 시가서, 신약 뭐 이런 거 좀 어, 나가면 아직도 뭐 몇 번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계시록까지 가려면은. 아, 그리고 이제 아까 언급했는데, 에, 우리가 목회자가 뭐 신학교에서 어, 성서 신학 했다 하지만은 성경 잘 모르고, 역사 신학 했다 하지만 뭐 그 줄거리만 대충 했지 뭐, 어, 어찌 잘 모르고요. 조직 신학을 했다고 하지만은 신론, 인론도 채 못하고 기독론까지도 가지 못하고 그냥 삼학점이 끝나버립니다. 대개. 우리 강철원 목사님 총신 때 보면 거기는 뭐 별 차이가 없대요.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심도 있게 다룰, 다룰 시간이 없다는 거죠. 말만 뭐 조직 신학 했네 한 것이지 뭐 실제로 뭐 정리가 안 된 거예요. 또 교회에서 그런 거 해봐야 되게 딱딱하기 때문에 또 들으려고도 안 해서 또 이런 것들이. 왜 구원론 같은 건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이거 뭐 전혀 우리 손도 못 대보고 졸업했거든요. 종말론 같은 거 뭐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총신대는 종말론이 아니고 내세론으로 있다 그러는 내세론? 그거까지도 가보도 못하고 뭐 어지버지 조직신학 끝나버리거든요. 우리는 뻘코프의 조직신학을 했는데 그것도 뭐 신론, 인론, 기독론까지 가도 못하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부실하게 공부한 거죠, 실제로. 어. 교회에서는 막 성서신학, 역사신학, 조직신학, 실천신학 막 다 뭐 칠 년씩 공부했으니까 뭐 도사가 돼가 오는 줄 아는데 전혀 전혀 뭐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공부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어, 미래학, 미래, 인류 미래가 우리 앞에 어떤 식으로 다가올 것인가. 이걸 뭐 우리가 어, 학문적으로 아직은 미래학이라는 게 일반 세상에는 어, 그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신학교에 미래학이 없는 거예요. 내세론은 있으면서 미래학이 없는 거라. 어, 이건 예언서와 함께 미래학을 또 좀 다뤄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서 한림원 쪽에는 제가 미래학이라는 과목을 일부러 만들어 가지고 어, 파일을 몇 개 더 올리고 했는데 책들이 좀 나와 있어요. 미래학에 대해서. 엘빈 토플러의 제삼의 물결로부터 시작된 이 미래학이라는 게 그게 뭐 다 맞는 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세상을 앞서 내다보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목회자는 좀 앞서 있어야 되지 않느냐.
저는 미래학을 딱히 전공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은 제가 앞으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가끔 이야기했는데 우리 성도들이 그런 얘기를 저 노목사 십 년 전에 하던 얘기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그저 과거와 현재와 과거에서 현재까지 연장선상에서 미래를 끄면 미래는 이런 사이로 갈 수밖에 없다. 이게 이런 걸 내다보고 성도들 이끌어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한번 또 어, 미래학, 뭐 조직신학 문제, 에, 이런 걸 좀 다뤄야 된다는 거죠.